이거 진짜일까?
로스차일드 가문의 역사는 18세기 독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마이어 암셀 로스차일드는 자신의 다섯 아들을 유럽 각지로 보내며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했고 결국 유럽을 지배하는 금융 왕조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은행가가 아니라 유럽 왕실과 직접 거래하며 국제금융을 장악한 핵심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특히 나폴레옹 전쟁 중 로스차일드 가문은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1815년 워털루 전투 당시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정보망을 통해 영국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가장 먼저 입수했습니다. 그는 패배한 것처럼 행동하며 공황 상태에서 주식을 헐값에 사들였고 이후 영국의 승리가 공식 발표되자 주가가 폭등하며 막대한 이익을 챙겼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1913년 설립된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사실상 민간은행이며 로스차일드 계열 금융기관들이 그 중심에 있다는 의혹도 존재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금융 가문이 아니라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과 연계된 글로벌 엘리트 그룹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실제로 매년 열리는 비밀회의 빌더버그 회의에도 로스차일드 계열 금융가들이 참석하고 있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정말 세계 경제를 조종하는 그림자 권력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성공한 금융 가문이 만들어낸 음모론에 불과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